네, You와 이어서 취중 고백 들려드렸는데 음, 저희가 감정 기복 진짜 심하죠. You에서 한번 이별 제대로 딱 하고 취중 고백에서 다시 어, 술, 술 마시면서 잊어보려고 했는데 술 마시니까 어, 생각난 사람이 있어.
그렇죠. 다시 술을 먹고 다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고백하러 달려가고 말았습니다.
아,
어, 실상 저희의 삶은 이렇게 가볍지 않습니다.
그렇죠.
음, 저희는 굉장히 진중하고 멋진 삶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음. 민석 씨는 이 술 먹고 고백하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여러분 취중 고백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좋아요?
근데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지려나?
아, 대상이
그죠 여러분? 술 마시고 막 만약에 내가 그렇게 마음에 없는 사람이 술 마시고 와가지고 이렇게 고백하면은 아 좀 죄송하다 이렇게 하겠지만 술 마시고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와가지고 고백하면은 옳다커나 이렇게 되잖아요.
아,
야, 왔다.
지금이다.
이때다.
이때다.
근데 내일 기억 못한다고 하면 슬프니까 어, 웬만하면 제정신 고백, 뭐 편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그렇죠.
고백할 때.
음.
예전에 기억이 나는데 그 풋풋한 시절에, 아니 전혀 슬프지 않아요. 설레이는 거 해줘요. 설레이는 거. 이제 집에 가서 버스를 딱 타고 가고 있었어요. 집에 그 마음에 드는 분이랑 옆에 앉혀놓고. 근데 편지를 써놓고 며칠간을 못 주고 마음 앓고 끙끙 앓았거든요. 그러다가 내릴 때쯤 돼가지고 편지 딱 던져주고 내려왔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어, 항상 그 이루어지거나 뭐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이 진짜 가장 그 도파민 분비가 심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그때 기억이 갑자기 나는데 제정신 고백한 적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제정신 고백이 좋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희는 고백하는 걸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고백, 뭐 퇴사도 될 수 있고, 뭐 면접 지원해서 이 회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의 고백을 응원하니까 음, 취중 고백은 뭐 때 되면 끌리면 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안타깝게도 두 곡 남겨두고 있어요. 아, 저도 참 아쉬운데 음, 굉장히 참 말을 못하겠네. 두 곡밖에 안 남았다니. 그래도 여러분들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은 변치 않으니까요.
오, 민석 씨 진짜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아, 저 원래 좀 촉촉한 편이에요.
<laughs> 예.
네, 오해 일으키기 십상인데. 어, 다음 곡 저희 여러분들의 행복을 빌어드리는 차원에서 찬란한 하루라는 곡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